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쇼핑입니다. 오늘은 칠십오 인치 티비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tv는 거거익선이므로 육십오 인치랑 고민할 분들은 그냥 칠십오 인치 사세요. 현재 가격도 육십오 인치랑 칠십오 인치랑 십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럼 티비를 고를 때 어떤 점을 살펴봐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엘시디와 오엘이디 제품 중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엘시디는 티비를 켜는 순간부터 매우 강력한 백색의 엘이디 빛이 색과 밝기를 조정하여 화면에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오엘이디는 티비를 시청하는 화면에 따라 화면의 부분 부분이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는 자체 발광 방식입니다. 엘시디와 오엘이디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은 검은색의 표현력입니다. 오엘이디가 검은색을 잘 표현하면서 화면이 더욱 선명해지는 효과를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오엘이디의 단점도 있습니다. 바로 번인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분들도 경험해본 분이 있을 것입니다. 오엘이디에서는 이러한 번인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엘이디 제품은 일반 엘시디 제품에 비해 고가이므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해상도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해상도는 티비 화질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최근 출시된 티비들은 기본적으로 풀에이치디 해상도 이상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저렴한 제품들 중에서는 에이치디 제품도 있으므로 유의하셔야 합니다. 아직 방송사에서는 모든 방송을 유에이치디로 송출하고 있지 않지만 미래에는 모든 방송이 유에이치디 이상으로 송출될 것입니다. 그래서 해상도는 유에이치디 이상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추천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삼성전자 크리스탈 유에이치디 TV 유씨 칠천입니다. 현재 쿠팡에서 와우 회원에 가입하면 백삼십삼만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유에이치디는 삼성전자의 보급형 엘시디 티비입니다. 보급형이지만 기본 해상도가 포케이 이상 제품으로 화질이 괜찮습니다. 모델명을 분석하면 크는 크리스탈 유에이치디를 의미합니다. 유씨는 이십삼 년형이라는 뜻입니다. 칠천 번대는 보급형, 팔천 번 중급형, 구천 번대는 고급형입니다. 제품의 주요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케이 upscaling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티비에서는 화질이 중요한데 풀에이치의 영상을 포케이 해상도로 자동 변환합니다. 두 번째, 스마트 허브 기능을 통해 편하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역시 삼성 제품들은 우리나라 사람의 취향을 잘 저격하고 있습니다. 콘텐츠들과 오티티 서비스들을 화면 중앙에 배치하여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한눈에 보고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삼성 티비 플러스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아이피티비를 설치하지 않아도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무한도전도 재방송을 볼 수 있으니까 무한도전 팬들에게는 좋은 기능이 되겠네요. 이제 제품 상품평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칠십오 인치 티비를 구입할 수 있었다. 원하는 날짜에 배송받을 수 있어서 편했다. 스마트 티비의 기본 기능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 제품의 특징들을 한 장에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설명 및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LG전자 칠십오 유 구천삼백 케이엔에이 제품입니다.
현재 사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백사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모델명을 분석하면 칠십오 인치 유에이치디 화질의 제품입니다. 유큐는 이천이십이 년 제품을 의미합니다. 구천삼백은 라인업 중에서 고급형 제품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케이엔은 유통망을 의미하며 A는 스탠드 제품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 제품만의 특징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필름메이커 모드가 있습니다. 영화를 볼 때 극장처럼 영화의 분위기를 잘 느끼게 합니다. 두 번째, 인공지능을 탑재했습니다. 인공지능을 통해 최적의 화질과 사운드를 스스로 조정합니다. 세 번째, 스크린 링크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요즘 티비가 집에 이대가 있는 집들이 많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메인 티비에서 보던 영상을 서브 티비에서 바로 이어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엘지 피트니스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삼성이 티비 플러스 기능을 적용했다면 엘지는 피트니스 기능입니다. 요가, 댄스, 코어 등 운동 콘텐츠들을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유에스티 카메라를 연결하면 내 동작을 보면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용이 편한 리모컨입니다. 인공지능 리모컨으로 휴대폰과 간편하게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의 버튼을 이용해 인공지능 검색을 지원하므로 티비를 보다가 궁금한 장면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품에 대한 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이랑 비교해봤는데 엘지의 화질이 더 좋아 보였다. 인공지능 사운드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사운드바가 필요 없었다. 완전 영화관같이 영화를 볼 수 있었다. 이 제품의 특징을 한 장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설명 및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TCL 포케이 QLED 안드로이드 십일 TV 제품입니다. 현재 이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백삼십만 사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티씨엘이라는 회사명이 낯설 텐데 글로벌 구글 오에스 TV 일 위 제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TV 생산 점유율 이 위까지 차지할 정도로 큰 기업입니다. 그럼 이 제품만의 특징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를 탑재하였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이미지를 더욱 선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에이아이를 탑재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이미지를 관찰하고 이미지를 재창조하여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역동적인 영상을 볼 때 엠이엠씨 알고리즘이 이미지 깨짐 현상을 줄여줍니다. 스포츠를 즐겨보시는 분에게 좋은 기능입니다. 세 번째, 구글 티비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오케이 구글을 통해 날씨, 경기 결과 등 다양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구글 포토 기능을 통해 티비를 전자액자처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입니다. 세 가지의 제품 중에서 가장 뛰어난 주사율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높은 주사율은 게임을 할 때 끊기지 않는 매끄러운 화질을 자랑합니다. 에이엠디 FreeSync 기술도 탑재하여 게임할 때 매끄러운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또한 다양한 게임 부가 기능을 통해 게임을 하는 유저들을 공략하고 있는 티비입니다. 그럼 제품의 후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영화를 보는데 신세계가 펼쳐졌다. 초반에 시스템 업데이트로 이십 분 정도 소요되고 화질이 훌륭했다.
플스를 연결해서 하는데 화면이 끊기지 않고 부드러워서 몰입할 수 있었다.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에 고성능의 티비로 게임을 하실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의 추천 제품 세 가지를 한 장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기본 기능에 충실한 제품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LG전자 제품으로 백사십만 원대 제품으로 사용이 편한 리모컨이 특징입니다. 엘지전자의 쨍한 화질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TLC 제품으로 브랜드를 따지지 않고 성능만 본다면 가장 좋습니다. 게임을 많이 하거나 스포츠 영상을 즐겨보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가성비가 가장 좋은 첫 번째 제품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이제 소개해준 제품 참고하셔서 좋은 제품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쇼핑이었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